안녕하세요, 레리아크입니다. 웬만하면은 방송을 꾸준히 올리고 싶었는데 마이크가 맛이 갔어요. 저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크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. 이유는 저도 몰라요. 그래가지고 당시에 쓰고 있던 거는 포기하고 마이크를 아예 새로 샀어요. 그리고 기다리고 있었고, 근데 그게 오늘 왔어요. 아까 4시인가에 도착해가지고 설치를 해봤거든요. 테스트 해봤는데 목소리가 좀 잘 들리는 것 같아서 켜봤어요 지금. 근데 같이 방송하기로 한 애는 지금 되게 피곤해 보이고, 그렇다고 제가 다른 방송을 하자니 치킨을 시켰거든요. 그럼 그 치킨을 먹어야 돼요. 그래서 간단하게 할 게 뭐가 있나 하다가 떠오른 게 이거. 네, 마비노기입니다. <laughs> 갑자기 마비노기. 사실 제가 마비노기 엄청 오래된 유저거든요. 안 하고 있었어요. 안 하다가, 잠깐만요. 켜져 있는데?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? 원래 마비노기를 엄청, 이게 그냥 여러분들 기준으로 말하자면 게임창처럼 하는 사람이었는데 안 하고 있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게임 영상 처음으로 올린 날 있잖아요. 그때 보니까 스팀에서 할인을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스팀 할인하는 영상을, 아, 영상이래. 스팀 할인하는 목록을 보니까 내가 이 게임을 왜 하고 있는 건가 싶었어. 이런 시벌, 내가 이거 한 달에 한 5만원, 10만원씩 질러가면서 키트를 까고 막, 프리미엄 결제를 하고 막 어쩌고저쩌고 했는데, 스팀에서 그 돈이면은 1년을 소멸시킬 수 있을 정도의 게임이 있는 거야. 허무하지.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들어온 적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가지고 있는 템이 다 죽은 거고 막. 이거 지금 마비노기 하시는 분들이면 알 텐데 이거 지금 이벤트 템들이거든요. 이게 기간제예요, 전부 다. 이게 다 죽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이것들은 없애고, 오늘 할 일은 이거 뭐야? 이거 지금 이벤트 중인 거 이게 다 나왔고 이건 됐고, 오늘 할 일은 이 M코인이라는 게 있어요. 이 M코인으로 좀 많은 걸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상자도 깔 수 있고 가방도 살 수 있고. 근데 가방이 11 곱하기 11칸짜리로 엄청 넓어요. 근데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게 10칸이거든요. 딱히 사고 싶지 않았어. 그 돈을 주고.
내가 생각한 게 이걸 그냥 전부 다 그냥 그래 상자나 열어보자 해가지고 오늘 컨텐츠는 상자 열기입니다. 지금 저한테 있는 코인이 135개. 아이 뭐래. 코인 상점. 코인 상자 하나에 경품 코인은 뭐야? 상자 하나에 M코인 3개. 그럼 꽤 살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상자에서 나오는 목록이 맞나 이거? 아, 이 상자에서 이런 게 나온대요. 뭐 잘하면은 깃털이 나올 수도 있고 날개 신발이 나올 수도 있고, 이거 마비노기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은 하나하나가 보통 10만, 현금으로 10만 단위. 얘네는 뭐 나머지는 그냥 다 쉽게 말하면 다 쩌리. 이건 그나마 좀 이쁜 거. 아무튼 나머지는 다 쩌리고 얘네 두 개만 보고 하는 그런 상자 가게랄까. 그래서 지금은 이걸 까볼 거예요. 그 전에 잔뜩 사고. 아니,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물건을 쉽게 구입할 수 있게, 트리거를 짜놓고서 왜 무슨 특별한 코인이라든지, 뭐 인장이라든지 이런 걸로 구매하는 것들은 왜 컨트롤 키가 안 먹히냐고. 왜? 두 카드로 사는 것도 먹히면서 귀찮잖아. 기간 없어. 여기 템을 보면 알겠지만 제가 그렇게 고수는 아니거든요. 그냥 게임을 좀 한 정도. 그래서 저게 나온다면 아, 기쁜 마음으로 마비노기를 다시 할 수 있겠다 라는 그 정도? 뭐야, 왜 갑자기. 아, 상관없어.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계속 사가지고 딱 맞네. 숫자도 딱 마침 숫자도 딱 맞아. 아이씨, 총 몇 개를 사는지 모르겠는데 됐어, 끝났어. 총 45개를 샀습니다. 보통은 가방을 이걸 사는데 저는 이거를 상자에다 몰빵해볼게요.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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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이거 왜 이렇게, 아, 이거, 이게 다 뭐냐면은, 지금 이벤트로 동굴이랑, 시험의 동굴이라는 것도 있거든요? 거기서 나온 잡템들. 이것도 안 버리고 안 팔았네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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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야! 40개를 깠으면 적어도 아이템 하나 줘도 되는 거 아니야? 어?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요. 아, 안 보여주고 있었네, 화면. 이게 다 똥이야! 쓸모없는 것들. 뭐야, 이게 지금 장난해? 화면을 안 보여주고 있었네, 깜빡하고. 뭐야, 이게 잡템으로 가득 찼잖아. 야, 45개를 깠으면 적어도 쓸만한 거 하나 줘야 될 거 아니야? 어? 야, 이런 거는 못 줘도, 이런 거는 줘야 될 거 아니야? 이런 거. 하나도 안 나왔어, 지금. 장난해? 이 뭐야, 이게? 다 기간제랑 합쳐지지도 않아, 어? 이게, 자석 버튼이 있거든요? 이게, 같은 종류의 아이템을 한 번에 합쳐주는 버튼인데, 기간제 아이템은 이게 안 먹혀. 왜 만든 거야, 대체? 아, 열받아. 아니, 40개를 모으려면은 하루 이틀이 걸리는 것도 아닌데. 그래, 말이 40개지. 코인 개수로 치면은 130 몇 개였는데, 이 하루 이틀이 걸리는 게 아니라 그걸 싹 다 몰빵해가지고 나오는 게 다 쓸모없는 거야? 야, 이 새끼들아, 13주년 이벤트라고 그랬으면 한 번쯤은 해자짓을 해야지. 뭐야, 이게? 어? 사실 제가 이 게임, 한 일주일 됐나? 안 하기 시작한 지? 한 일주일 전에, 안 하기 전에도 키트를 깠었어요.
제가 게임 왜 안 하는지 알겠죠? 키트를 깠었어요. 지금 최근에 키트 까보신 분은 이게 뭔지 알겠죠? 페스티벌 케이크 조각? 어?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알겠죠? 또 화면 안 보이고 있었네. 어? 이게 뭔지 아시겠죠? 마비노기 하시는 분들, 어? 키트 까보시는 분들, 그리고 제가 왜 지금 마비노기 안 하고 있는지 알겠죠? 아, 못하겠어, 이거 지금. 어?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. 돈은 돈대로 가져가고, 아무것도 안 줘, 나한테. 어? 키트 확률이 핵창렬이야, 핵창렬. 그냥 창렬이 아니라. 물론, 뭐, 메이플 스토리라던가 막 그런 거는 사람들이 우리가 더 창렬입니다 하면서 엄근진을 까던데, 됐어! 내가 안 하는 게임이야! 뭔 상관이야! 어? 야, 하다못해 50만원어치 깠으면 50만원짜리 템 하나 나오는 그런 게임이야지. 안 나와! 장난해! 장난하냐고! 어? 자, 아무튼 오늘 마비노기 M코인 까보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